졸라키스 <laughs> 졸라키스 뽀뽀 뽀뽀 졸라키스. 오늘은 특이한 축구선수 이름 월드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여러분들. 해볼게요. 32강. 아니, 저희 매니저님이 재밌는 거 있는데 해보실, 그래서 한 건데, 아, 이름이니까 읽어도 된다고? 브라질의 PC 선수와 <laughs> 아, 이름이야. 그래, 이름이라 읽어도 되는 거잖아. 이름이 음보지. <laughs> 음보지라고 하지 말고 음보지, 이게 낫겠다. 음보지님. 그래도 뭐 이름이, 그래도 전 이 이름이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laughs> 아니 형 진짜로, 아니 이거 어디서, 형 어디서 찾은 거야? <laughs> 막 이런, 아, 뭐 이런 생각을 다 했어. 아니 이거 어디서 찾은 거예요? 스톤과 자지. <laughs> 아, 섹스톤 선수와 하자지 선수. 아, 사우디 선수군요. 어쨌든 저 개인적으로 그래도 남자니까 네, 하자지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잠깐만. 아니 진짜 장난 아니고 진짜로 있는 이름들 맞아? 나 검색해볼래. 아니 이거 진짜로 있는, 만약에 이분의 진짜 실명이 아니면 이거 진짜 문제돼. 내가 검색해본다. 아, 귀라이 브라일 선수가 있네요, 진짜로. 아, 신세계 선수는 진짜 있는 거예요? 아, 정말 신세계네 진짜로 오늘. 오케이. 근데 만두는 저게 왜 있는 거야? 왼손 선수와 뽀뽀 선수. 아, 진짜 다 있는 이름인들이구나. 왼손과 뽀뽀, 뽀뽀와 왼손. 저는 뽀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뽀뽀 선수. 정치인 선수와 <laughs> 보지노프 선수. 아니 근데 진짜 다 있는 거 맞나? 아니 잠깐만, 검색해보면, 아, 보지노프가 진짜 있어? <laughs> 아니 이거를 만든 사람 뭐야? 정치인. 아, 진짜 있는 분이네. 여기 계신 분들도 다 있는 선수들인가 봐요. 김영삼, 이재명, 김대중, 케네디. 다 있는, 아니 다 있나봐. 축구선수 김영삼. 있네. 축구선수 이재명. 아, 다 있는 선수들이네. 일단은 저는 보지노프 선수. 저 해외 축구 좋아해서 블랙맨, 그리고 미친. <laughs> 다 무슨 별명 같아. 자, 미친으로 갈게요. 미친 선수. 자, 비야그라 선수와 야구 선수. <laughs> 아니, 축구 선수 이름이 <laughs> 야구인 게 비아그라와 야구 선수. 저는 개인적으로 비아그라 선수가 그리고 진로, 두 분이서 형제 아닌가요? 주루와 진로보지. 개인적으로는 아니 근데 이제 이름 보고 선택해야 되는 건가 이게? 피파 선수. 아, 이름 괜찮네. 드링크 워터 선수. 아, 요거는 이름 뭐 특이하긴 하지만 피파 선수가 좀 더. 예. 공. <laughs> 아, 성함이 공이시네요. 축구선수 공. 축구선수 공씨는 포지션이 뭐예요? 포지션? 축구선수 공. 아니 뭐 정보에는 축구공이 나와버리네. 일단 있는 선수겠죠. 예, 그쵸? 공. 사포나라 머리 아파. 아, 진짜 머리가 아파 보이셔서 이분 선택할게요. 졸라 선수와 두리차 선수. <laughs> 두리차. 아, 차두리 선수. 아메리칸 스타일로 두리차. 아, 그래서 전 졸라 선수가 좀 더, 예, 좀 낫지 않았나. 예, 보름달, 그리고 시바사키 선수. 아, 시바사키 선수는 제가 워낙 많이 봤던 선수여서.
그러나 어이없는 드리블 나왔고 시바사키가 좀 좋지 않은 드리블 나왔습니다.
졸라키스와 어우야. <laughs> 아, 졸라키스 그리고 어우야. 개인적으로 졸라키스를 하고 싶네요. 네네. 미친 선수와 봄. 이제 16강입니다. 미친 봄, 봄 미친. 저는 개인적으로 봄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우리가 봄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머리 아파 선수와 졸라키스 선수, 졸라키스 선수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파와 뽀뽀. 아, 뽀뽀지. 뽀뽀만한 선수가 없어요 지금. 뽀뽀 불알과 보지노프. <laughs> 불알 선수, 예, 선택하겠습니다. 아, 진짜 다 이거 있는 거지? 놀리면 안 되는 거니까. 은보지 선수와 공 선수. 아, 고민되네 이거. 에이, 그래도 공이지. 아, 이거, 아, 잘못 골랐네. 진로보지 니에미. <laughs> 아, 진로보지 선수와 니에미 선수. 진로보지와 니에미. 니에미 진로보지의 대결이네요. 그쵸? 아, 이거는 니에미 선수로 가볼게요. 자, 보름달과 비아그라 선수. 아, 그래도 이제 개인적으로 보름달. 외국인이 사실 보름달이라는 이름 갖기 힘들거든요. 졸라 하자지.
졸라와 하자지, 그리고 하자지와 졸라와의 싸움이 되겠네요. 이거 고민 많이 해. 내가 사실 이상형 월드컵에서도 이렇게까지 고민을 안 해봤어. 졸라 하자지. 졸라와 하자지. 이 양측 간의 선수. 저는 하자지 선수, 예, 선택하겠습니다. 은보지 선수와 니에미, 그리고 니에미와 <laughs> 은보지. 은보지와 니에미, 그리고 니에미와 은보지의 대결이 됐네요. 왜 이렇게 저는 니에미 선수가 왜 이렇게, 아니 저도 얼굴만 보고 웬만하면 뽑거든요? 왜 이렇게 얼굴이 정감 가시는지 모르겠네요. 하자지 보름달, 보름달 하자지. 개인적으로 저는 이제 또 하자지, 예, 선수가 좀 낫지 않은가. 졸라키스 <laughs> 졸라키스 뽀뽀 뽀뽀 졸라키스. 이거는 좀 고민이 되네요. 아무래도 이제 저는 그래도 이제 뭐 나이도 있고 이러니까, 예, 뽀뽀보다는 이제 또 졸라키스로 과감하게 한번 가볼게요. 8강 마지막 경기네요. 불알봄 봄불알, 이렇게 두 선수의 싸움이 됐네요. 불알봄 그리고 봄불알. 예. 불알 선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다음 4강입니다. 불알과 니에미, 니에미와 불알의 대결이 됐네요. <laughs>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는 매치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니에미 선수가 왜 이렇게 인상이 좋은지. 하자지, 졸라키스, 졸라키스, 하자지. 그래도 졸라키스 선수가 저는 좀 잘생긴 것 같습니다. 자, 결승전에서 니에미, 졸라키스, 졸라키스, 니에미의 대결이 됐습니다. 이제 결승전이네요. 짧은 시간 상당히 입에서 어려운 말들이 많이 나왔네요. 졸라키스 선수는 실례지만 포지션이 어떻게 되죠? 콘스탄티노스 졸라키스라는 선수가 진짜 있네요. 골키퍼야. 와, GK 대 GK네. 골키퍼 대 골키퍼 싸움이네. 니에미 졸라키스. 졸라키스 니에미. 과연 어떤 선수가 최종 선택을 받을지. 니에미 졸라키스와 졸라키스와 니에미 선수. 그러면은 이제 축구선수 니에미 선수도 안 볼 수가 없겠죠. 안티 니에미, 핀란드의 축구선수입니다. 인상이 나쁘지 않아요. 콘스탄티노스 졸라키스와 핀란드의 축구선수 안티미코 니에미, 그리고 콘스탄티노스 졸라키스.
자, 이렇게 해서 니에미 선수가 특이한 축구선수 이름 월드컵을 우승을 했습니다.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